안녕하세요. 색종이로 움직이는 장난감 버튼 팝잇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잘 눌러지는 재미있는 놀잇감입니다. 상자 모양으로 접을 거예요. 초록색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두 개의 접은 선이 가운데 점에서 만나요. 색종이의 네 모서리 모두 이 가운데 점까지 가도록 방석 접기 할게요. 접은 색종이를 똑바른 네모 형태로 놓은 후 이 윗부분을 세 부분으로 똑같이 나누어 접어볼 거예요. 색종이 앞쪽은 앞으로 가게, 뒤쪽은 뒤로 가게 이렇게 S자 모양으로 놓은 후 서로의 간격이 비슷해지도록 맞추고 위에를 살짝 눌러 자국을 내주세요. 이 첫 번째 자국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줄게요. 펼칩니다. 접은 선이 생겼어요. 이 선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 접어줍니다. 펼쳐주세요. 이 비스듬한 선과 이 접은 선이 만나는 이 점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줄게요. 펼칩니다. 아래쪽에 접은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접어줄게요. 펼칩니다. 아래쪽 세모 색종이와 위쪽의 세모 색종이도 펼쳐주세요. 가운데 이렇게 네모 모양이 상자의 밑면이 될 거예요. 먼저 옆쪽에 긴 선을 따라서 한 칸 접었다 펼칠게요. 상자의 옆면 될 거예요. 반대쪽도 이 긴 선 따라서 한 칸을 접었다 펼칩니다. 이렇게 상자의 옆면을 서로 세워주세요. 이 뒤쪽에 보면 비스듬한 선이 보여요. 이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럼 옆쪽에 있는 모서리가 서로 만나요. 반대쪽도 이 비스듬한 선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색종이 잡아주세요. 위쪽에 있는 색종이 그대로 상자 안쪽으로 접어내립니다. 아래쪽에 이 기다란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.
뒤집어 주세요. 상자 밑면에 이 선이 바깥쪽으로 나오게 하고 또 옆쪽에 이 비스듬한 선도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꼬집듯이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리고 옆에 세워진 이 세모 모양을 이쪽으로 모서리에 잘 맞추어서 접어줄게요. 반대쪽도 모서리 선 잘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줄게요. 그러면 상자 한 개 완성이에요. 같은 방법으로 3개 만들어주세요. 또 다른 초록색으로는 완전한 상자 모양으로 만들어줄게요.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치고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뒤집어준 후 가운데에 점에 맞추어서 방석 접기 할게요. 이번엔 위쪽을 똑같은 3등분으로 세 부분으로 나누어 접어줄 거예요. 위쪽만 살짝 눌러 자국을 내줍니다. 첫 번째 자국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접어주고 펼칩니다. 다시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왼쪽 색종이 접었다 펼칩니다. 다시 아래쪽 색종이를 위쪽에 비스듬한 선과 접은 선이 만나는 점에 맞추어 접어주고 위쪽 색종이도 아래쪽 선에 맞추어 접었다 펼칩니다. 위아래 색종이 펼치고요. 옆쪽 한 칸 접었다 펼치고 반대쪽도 한 칸 접었다 펼칠게요. 옆쪽에 있는 비스듬한 선 따라 눌러내리고 위쪽의 색종이 그대로 접어내립니다. 돌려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접을게요. 상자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접어줄게요. 그러면 일반 상자 한 개 완성이에요. 서로 연결해 볼게요. 만들었던 상자 하나를 이렇게 풀어 헤치고 이 옆쪽에 있는 세모 모양을 이 사이에 껴 넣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 사이 속으로 세모를 넣어줄게요. 그리고 다시 풀었던 상자 원래대로 접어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풀 없이 상자가 서로 연결이 됩니다. 세 번째도 역시 두 번째 상자 한 칸 이렇게 풀어주고요. 이 세모 모양을 이 사이 속으로 이렇게 양쪽 껴 넣어주세요. 풀었던 상자를 다시 원래대로 상자로 접어줍니다.
이번엔 위쪽에 있는 상자를 연결해 볼게요. 이 상자와 상자 사이 틈으로 이 세모를 껴 넣어주세요. 짠! 완성이에요. 색종이를 잘라서 조금 작은 상자 만들어 볼 거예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 살짝 자국 내주고 이 자국에 맞추어 다시 접어준 후 자국 내주세요. 이 두 번째 자국에 맞추어서 색종이 접어줍니다. 이 하얀 색깔 부분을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모두 펼치면 접은 선이 3개가 나와요. 색종이 한 칸 옆으로 돌려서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줄게요. 반으로 한번 접고 가운데만 살짝 눌러 자국 내주세요. 이 자국에 맞추어서 다시 한번 가운데 살짝 눌러 자국 내줍니다. 두 번째 자국에 맞추어서 색종이 접어주고 이 흰색 부분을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. 모두 펼치면 선이 3개가 나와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이 세 번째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 오려주세요. 오린 색종이로 상자 접기 방법으로 상자 만들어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4개 만들어주세요. 스프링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한 번 펼치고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위아래 색종이 접어줄게요. 그리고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번엔 긴 쪽으로 반 접어줄게요. 앞에 있는 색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줍니다. 뒤집어주세요. 다시 앞에 있는 색종이 반으로 접어줄게요. 다시 맨 앞에 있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. 이 작은 네모 모양 크기에 맞추어서 나머지 모두 접어줄게요. 뒤쪽에 있는 색종이 펼치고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네모에 맞추어서 모두 접어줄게요. 그러면 접은 선 한 칸에 작은 네모 2개씩 만들어져요. 종이 스프링 완성입니다. 같은 방법으로 4개 만들어주세요. 스프링을 넣고 내가 만들어 두었던 상자를 넣으면 이렇게 버튼 팝잇이 완성돼요. 혹시 너무 상자가 튀어나온다면 스프링을 꺼내서 한 칸을 이렇게 펼쳐주세요. 그리고 넣어주면 상자가 많이 튀어나오지 않을 거예요.